할매 왔어, 할매. 애미한테 당하지 말라고.
니네 아빠가 나 목 조르면서 <laughs> 네, 돈 내놓으라고 했는데.
돈 내놓으라고? 또 돈을 해주면 등신이야.
네.
집 나와! 안녕하세요. 음, 음.
이요?
긴장하지 마요.
네.
음. 이름이 뭐예요? 씨.
네.
내가 이 이름이랑 생년월일을 적었는데 막 토할 것 같아.
네.
모르겠어. 부채방울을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토할 것 같아요, 내가.
네.
속이 메스껍고 어떻게 네 주위에는 네 가족이 하나도 없냐라는 점이다.
네.
내 부모가 원망스러워. 지금 내가 눈물이 막 왈칵 나요, 지금. 아무도 없다라는 소리가 나와. 이 세상에 나 말고는 아무도 없다라는 소리가 나와.
네, 맞아요.
분명한 거는 본인은 내 부모 밑에서 행복하게 클 수가 없는 사주야.
네.
조부모 밑에서 자란 것 같아요.
네, 외할머니 밑에서 자랐는데
가여워서 어떡하니. 목이 메어서 말이 안 나온다, 내가.
아, 할머니가 돌아가셔서
할머니가 돌아가실 적에 아가 갑자기 살이 빠지시고 갑자기 소화가 안 되셨어.
<laughs> 할머니가 너무 보고 싶어서요, 지금. 저 죽겠어요, 저 지금. 저 할머니 없이 못 살 것 같은데, 저 지금. 저 엄마 아빠 밑에서 못 살겠어요, 진짜. 엄마가 재혼하시고 나서 더 혼자가 된 것 같아서 할머니 더 보고 싶고 할머니 따라서 죽고 싶고 할머니가 너무 보고 싶은데 자꾸 꿈에 안 나오시고 제가 너무 못했던 것만 생각나니까. 아니, 한 번만, 한 번만 볼 수만 있다면 좋을 텐데 못 보니까.
할매 왔어, 할매.
진짜 미안해. 할머니 아픈 거 내가 하, 할아버지가 꿈에 나와서 할머니 데려간다는 거 알고 있었는데 내가 그냥 모른 채 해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내가 너무 할머니 내가 미안해.
그
할머니 내가 미안해.
할미가, 할미가 원이 된다, 원이. 네 애비도 애미도 아무것도 없이 내가 너 그늘 없이 기르려고 할머니가 부족했지만 미안.
최고의 할머니였어, 할머니 진짜로.
우리 애기가 돈 벌어서 할미 이빨 해주려고 냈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 내가 왜 빨리 갔어?
지금 할머니가 훅 들어와 나한테. 지금 할머니가 제 몸에 확 접신이 돼요. 우리 애기가 자꾸 우니까는 할머니가 말을 못한대.
네.
응? 그러니까 우리 애기 좀 진정시켜달래. 잠깐만 진정하자. 응? 잠깐만. 할머니 말 전해줄게.
네.
우리 애기한테 전해달래. 할머니가 우리 애기, 애기가 할머니가 이상한 암덩어리 같은 게 있었대요.
네. 네. 네.
근데 자기는 알고 있었대, 미리. 근데 돈이 없어서 해줄 것도 없는데 짐 되기 싫어서 말을 못했었대.
어, 어떡해. 미안해서 어떡해. 그 돈이 뭐라고. 진짜로. 미안해하지 마요.
애비, 애비, 애미한테 당하지 말어.
아, 네, 아, 안 나갈게.
응?
안 나갈게.
할미가 눈을 못 감어 지금.
아이고, 네.
응.
할머니, 죽을 때도 편히 눈 감고 못 갔잖아. 나 보면서 갔잖아. 내가 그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 줄 알아? 나 때문에 못 가는 줄 알고. 근데 이제 괜찮아. 이제 괜찮은데 내 꿈에 한 번만 나와주라 제발. 나 너무 너무 그리워서 나 진짜 죽을 것 같아. 할머니 따라 진짜, 진짜 죽고 싶어서 그래 내가. 어? 그러니까 내가
할미 가락지는 더 어디 갔냐? 응?
아이고
너 주려고 다 남겨놨는데 어디 갔어?
삼촌이가 내 미안해 진짜.
너 주려고 내가 장롱에 고이 고이 모셔놨는데 아무것도 없구나. 어, 좀 덧없다.
어, 어, 어떡해. 그 삼촌이 삼촌이 가져갔는데.
아,
할머니 미안해. 어떡해.
어, 사례자님, 할머니가 아무것도 못 남겨서 미안하다는 말과 할머니가 준비가 되면은 꿈에 나온대요.
네. 네.
응?
네.
밥 잘 먹고 내 새끼 한 번씩만 봐달래 나한테.
아, 아,
도령님이 밥 사줄게 한 번씩 와.
네.
응? 나중에 나중에 우리 사례자님이 크면 도령님이 할머니 만나게 해줄게.
아, 네.
응?
네.
한 달에 한 번씩은 도령님한테 꼭 와.
네.
응?
네.
내가 할머니 만나게 해줄게.
네.
할머니가 우리 사례자님한테 유일한 부모야.
네. 네. 맞아요.
근데 할머니가 자꾸 그러셔. 애비 애미한테 당하지 말라고.
그 원래 제가 낳으면 안 되는데 그냥 저를 낳았어요. 예기치 못하고. 근데 그러니까 할머니한테 손에 맡겨져서 자랐는데 외할머니인데 할머니가 저를 너무 예뻐해가지고 제가 너무 사랑했던 사람이었거든요. 근데 어느 순간부터 꿈에 할아버지가 나왔는데 저보고 할머니 좀 데려가야 될 것 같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막 제가 안 된다 했는데 갑자기 바닷속으로 할머니랑 손 잡고 깊은 수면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그때 너무 충격에 빠져서 할머니가 많이 아프구나라는 걸 인지를 하고 있었지만 쉽게 말을 내뱉지를 못했어요. 왜냐면 진짜 돌아가실까 봐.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엄마가 저한테 하는 말이 넌 이제부터 나랑 살아야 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왜냐면 아빠가 엄마 이름으로 빚을 엄청 크게 지었어요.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저한테 니네 아빠가 나 목 조르면서 <laughs> 네, 돈 내놓으라고 했는데 그 도박 비용으로 일억, 일억인가?
돈 내놓으라고?
엄마 앞으로 진 빚이 있으니까 엄마가 그 빚을 갚느라 간호사 삼 교대 거기서 식당 알바도 하고 또 다른 야간 알바도 하고 재혼했는데 제가 하지 말라 그랬어요. 처음에 하지 말라고. 근데 애부터 만들고 오더라고요. 물론 새아버지가 저한테 잘 해주시긴 하는데 저한테는 아버지랑 산 기억이 없어서 너무 불편하고요.
불편하지.
동생도 불편하고.
아까 도령님이 그랬잖아요. 할머니 할아버지가 엄마와 아빠였다고.
네.
아직 어려요.
네.
어리기 때문에 누구나 겪는 과정이지만 누구보다 더 빨리 겪은 거야.
네.
내 곁에 엄마 아빠인 존재가 하늘로 가셨다라는 일이.
네. 네.
응?
네.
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상처가 회복도 안 되고 내 정신으로도 못 살겠지만 이거를 이겨내달라고 할머니가 부탁하셔.
네. 음.
이제라도 엄마 품에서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불편해하고 힘들어하고 찬밥 신세로 있으니 할머니가 관뚜껑 열고 나올 것 같아 지금.
네. 네. 음.
할머니가 항상 했던 게 돌아가시 전에 장롱에 뭘 놨는데 여기는 반지가 있고 그거 가져가라고 찾았어요. 찾았는데 그걸 싹 다 삼촌이 그냥 가져갔거든요.
나 할머니 말 마지막으로 전해줄게요.
네.
독하게 살아. 착한 거랑 바보는 달라 아가. 너 지금 엄마 밑에서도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거야.
마침 <laughs> 돈이 신용이 아예 없으니까 제가 신용이 되잖아요.
하... 너도 이제 지금부터 또 돈을 해주면 등신이야.
네.
지금 나와! 충분히 자취할 수 있고 너를 지금 집으로 계속 불러들이려고 그럴 거야, 엄마가.
네. 네. 네.
맞아, 아니야?
맞아요.
그런 이유는 돈 때문이야. 이번 연도 지나가고 꽃피는 춘삼월이면 분명히 또 돈질할 딸 거란 말이야.
네.
그때 우리 애기가 절대로 해주면 안 돼.
네.
이 장군 할아버지 한다면 한다.
네.
어?
네.
약속할래 안 할래?
할게요, 약속.
응.
너무 그러니까 할머니가 계속 뭐지? 그 실려가지고 진짜 우리 할머니 같구나 하면서 굳건하게 살아라 라는 말이 진짜 그 저한테 어, 마지막으로 해줬던 그런 못했던 유언 같아서 너무 신기했어요. <laughs>